안녕하세요, 파리TV 윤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오늘은 고민을 읽어보는, 좀 사연을 좀 읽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미용을 하면서 저한테 뭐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이제는 제가 인터넷에서 이제 사연을 하나 이제 찾은 거를 좀 읽어보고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력 4년차입니다. 전 매장에서 일할 때 120, 140 받으면서 인턴으로 1년 시약이하고 1년 반을 일했습니다. 제 일이 없으면 원장님 일을 도와드리면서 일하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 현타가 와서 그만두었습니다. 일을 그만두니 코로나19 때문에 저처럼 어중간한 직급을 구하는 곳을 찾기가 힘드네요. 이런 직급에서 그만둔 건 처음이라 다시 일을 구할 때 스텝으로 들어가야 하는 건지 시약이로 받아주실지도 고민이고 다시 스텝으로 일할 수 있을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구하는 곳이 없으면 다시 버텨야겠죠? 네이버 예약을 받으면서 고객님들이 써주신 리뷰를 모아 자기소개서에 붙여 내야 할까요? 뭔가 동떨어진 것 같고 멘붕만 오네요. 눈물 주룩주룩. 뭐 이렇게 사연이 올라와가지고, 와, 이분 대단하신 게 4년 동안 일하면서 120, 140만 원을 받았어요. 5일 근무 했겠죠? 네, 5일 근무. 아니, 5일 근무 해도 최저임금에서 좀 많이 못 미치는 건데, 야, 그래도 그 경력 4년 차 해가지고 이렇게, 예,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금액을 받으면서 그래도. 그래서 또 원장님 일도 도와드리면서 일을 했다는 것 자체가 참 대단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면 그 네이버 예약을 받으면서 고객님들이 써주신 리뷰를 모아 자기 소개서에 붙여. 그러니까 이게 면접 볼 때 이게 내 자기 소개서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원장 입장이어서 면접을 볼 때 약간 다들 식상한 말들 되게 많이 써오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 좀 이렇게 준비해서 오면, 아, 그래도 이 친구가 좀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열정이 있는 친구구나 라고 이제 느껴지거든요. 그냥 하루 시간을 때우고 갈 친구가 아니고 뭔가 하려고 노력을 하는 친구구나. 왜냐면 이제 면접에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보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노력해서 준비해 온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기 소개서에다가 이런 거 써오는 거. 그래서 면접 보시면 요거 한번 꼭 해보세요. 제가 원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아, 이 친구가 열정이 있는 친구구나. 일을 그만두니 코로나19 때문에 저처럼 어중간한 직급을 구하는 곳이 찾기가 힘드네요. 근데 이게 지금 사연자분의 그 뭐라 그러지? 기술적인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지금 좀 안 써져 있어가지고, 커트 4년 정도 되면 그래도 커트는 할 수 있지 않나요? 인터넷에서 디자인 올라갈 때 제일 불안해하는 게 뭐냐면은 나의 실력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제 디자이너 돼서 이제 근데 실력이 되는데도 불안해요. 인턴에서 디자이너 올라가는 과정에서 실력이 되는데도 굉장히 불안해해요. 이 친구 한 4년 정도, 요즘에는 이제 인턴 경력 보통 2년 정도 되면 이제 디자이너로 승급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4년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웬만큼은 다 할 줄 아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사연자분이 이제 다른 미용실에 한 1년 정도를 인턴으로 만약에 들어가잖아요. 뭐 시약일을 한다고 해도 적어도 1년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거기 미용실에도 기존에 이제 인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커트만 좀 할 줄 알면은, 커트 할 줄 알고 그러면은 어차피 다른 데 미용실 가도 한 1년 정도는 인턴으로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디자이너로 입사를 하는 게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인턴으로 1년을 있는 것보다 디자이너로 1년을 있는 게 훨씬 더 배울 게 많거든요. 디자이너로 한번 면접을 좀 보고, 예, 만약에 내가 커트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요즘 아카데미 같은 데도 괜찮거든요. 예, 그런데 지원해가지고 한 달 정도만 좀 마스터해도 4년차 경력이면 웬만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입사하는 건 뭐, 예, 손님 받고 이제 자기가 열정만 있고 거기서 노력해 나가면서 손님하고 이제 하다 보면 손님한테 배우는 것도 되게 많아요. 손님 머리를 하면서 손님한테 제가 실력을 이제 배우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미용사는 기술적으로 준비가 돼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지만은 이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머리를 잘 잘라도 이 손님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제 디자인을 만들어 나가지 못하면 결국에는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머리, 뭐 회원님 원하는 건 단발인데 나는 쇼컷으로 잘라버렸어. 정말 쇼컷 잘 잘랐어. 회원님이 만족할까요? 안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직접 손님을 맞이하면서 부딪혀 보는 게 훨씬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로 입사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 뭐 코로나19 때문에 다 힘든 상황이에요, 사실적으로. 이 시국에 오픈하는 데도 되게 많아요. 왜냐면 또 위기가 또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또 코로나19 때 만약에 뭐 미용실 들어간다고 하면은 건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몇 달은 좀 이렇게 세이브 시켜주고 월세도 좀 세이브 시켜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좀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가지고 디자이너를 한번 입사를 해가지고 꼭, 지금 되게 갈팡질팡 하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놀지 않는 거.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사실 지금 미용실도 그렇게 바쁜 매장이 많지는 않거든요. 예, 내 일터에서 차라리 나의 개발을 좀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시간을 허투루 보내는 게 가장 안타까워요. 아직 좋은 매장을 못 구했으면 면접을 많이 보러 다니세요. 계속 있어요, 충분히. 이제 자기 자신을 좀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좋은 무대를 여러분들이 꼭 찾아가지고 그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꼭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파리TV 윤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